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늘 몇 화? 3화?
3화.
3화 리뷰를 하기 위해서 한 명이 빠졌습니다. 하수아비 지금 왕따 시키고 지금 연락 안 하고 지금 <laughs> 셋이 모였는데.
좀 못생긴 애는 빼야 돼, 근데. 너무 못생겼어.
그렇지. 불편하더라고 자꾸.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2화는 왜 안 하고 왜 3화만 하는 거야?
처음에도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 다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시간이 될 때마다 하는 걸로 합시다 우리.
근데 봤는데 내가 봐도 2화보다는 3화가 재밌어.
2화는.
오프닝은 저 야경 이런 건 기가 막혀.
형은 인생 살면서 담배를 한 번도 맛있게 펴본 적이 없다.
담배를 맛있게 펴.
야, 저 임신 12주.
잘 들어요. 아내분 살리고 싶으면 보내준 주소로 혼자 오세요.
자,
바빠 죽겠는데 인연이 오라가라야 이씨. 아이 끊어 이씨.
이거는 그 영화라 그렇지 저렇게 여자한테 저 욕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그럼
예.
편히 가십시오.
형님, 큰일 났습니다. 뭐가? 형님께서. 여기는 앞에 전에 나왔던 거야.
아니 이 하수아비 이 장면, <laughs> 아니 이 하수아비 장면을 너무 놀랬다.
아, 하수아비 너무 좋아, 이 장면. 너무 못생겼어.
연기를 너무 잘한다. 눈물 연기를. 뭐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고.
평소에 내가 이거 봤거든? 아, 얘가 나한테도 연기를 하는 건가?
<laughs>
이것도 연기도 확실히 짬밥이 쌓이니까.
그렇지. 확실히 9번 방도 했었고.
아, 맞지, 그치.
그러니까.
9번방도 했었고, 많이 촬영을 많이 했으니까.
야, 코털 형이 2화 만에 죽었다고 지금 난리 났던데.
뭔 일이냐?
야, 이때 보조 출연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뭔 소문?
아, 이분 멈춰야 돼.
저기 그 범죄도시 2에서 조선족으로 나오셨던 분이 여기서 또 조선족으로 나온
손석구 씨 나오는 거 영화 뭐야? 범죄도시 2에서. 맞아, 맞아.
아, 그때 조선족으로 났던 게 아니라
거지.
나 한국말 할 줄 알아, 이거.
공안이 아니라
공안.
공안.
베트남.
베트남 경찰
맞아.
경찰.
나왔던 사람이야.
나 한국말 뭐 알아? 뭐 이거 한 사람, 이 사람이잖아.
맞아. 베트남 공안 참, 그거 조선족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뭐 이거 투자 뭐 돈 많이 썼다 많이 썼다 하잖아. 근데 이 날이 3층짜리인가? 장례식장을 통으로 다 빌렸대.
맞아.
그러니까 맞아, 돈 많이 썼어, 맞아.
그것만도 몇천 단위고 여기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엑스트라 조연 40명 정도를 식대랑 조연 이제 40명 이제 1비도 줘야 되고 식사도 그 진짜 장례식장에서 맞출 것처럼 맞춰서 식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대접을 다 했대.
다 장례식장에서 그
어,
음식 육개장.
실제 비용을 받은 식사를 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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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밖에서 외부 음식 반입을 못하고.
그리고
확실히 영화 이 배우이신 분이라 그런지 조선족 역할도 굉장히 찰떡으로 잘
응.
음, 음.
하시는.
마이 형님 칭찬 일색이야 정말.
아, 진짜 최고라고. 진짜 연기자 같다고. 너무 자연스러우시고 잘하셔 지금 봐도.
아, 근데 실제로도 인사 안 하냐? 진짜로. 눌려요, 기가.
인사 안 하냐?
해야 됩니까?
오, 된다.
여기가 어디라고 오십니까?
아이 씨발, 너 뭐라 그랬어?
여기가 어디라고 오시냐고 물었잖아.
잘하네.
너는 위아래도 없냐 이 씨발?
위아래도 없냐 넌.
위아래 같은 소리하고 앉아. 친구를 담그는 게 친구입니까?
야 이 개새끼야!
형님 눈치 한번 딱 보고.
말 가려서 해라.
이때 등장하시는 큰형님.
어떻게?
아, 여기가 진짜 각이 딱 살아있어.
오, 멋있어. 멋있다. 싸움이 중단되고 우리 유해진 배우님 등장.
야, 싸움 났네. 니네 싸우는 거야? 내가 심판 봐줄까? 어? 야, 어?
이제 야구를 약간 조금 잘하네.
이 씨발 쌍둥이 놓쳤는데 지금? 어? 야, 씨, 천하의 코털이 죽었는데 지금 뭐 동네 양아치 돼진 것도 아니고 지금 화이 없어.
야생마 160이라는 댓글이 있어.
그래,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laughs> 형진이 여기서 보면은 마이 형님 190, 재준이 88,
내가 얘기했잖아.
나 87이고.
너 87이고.
큰형님도 80 한 중반 되시고 털보 87.
털보 87.
여기서 지금 야생마랑 나만 인간적인 키인데 우리가 160으로 보여.
근데 야생마도 작은 키는 아닌데.
<laughs> 그래, 근데 160으로 보인다고.
이 장면에서 야생마 진짜 작아 보이더라고.
야, 이게
다 크니까.
죄송하지 하지 말아야지. 씨발 이거 수트 어디 거야 이거?
슈트, 야, 슈트 어디 거야 나왔습니다.
예, 형.
슈트 사장님이라.
떠들지 말고 일로 와서 절해.
아씨 기독교 믿는데 지금 절하게 생겼네.
야, 나 이거 진짜 웃음 참느라고 여기서 뒤에서 절할 때 야생마 보고 현장에서 너무 웃겼어. 지금 다들 마인 형님이 시켜서
그래서 그런 걸로 알고 있잖아.
죽인 걸로 알고 있는 거지.
약간 친구 같은 영화 친구 원 같은 느낌.
여기서 이제 싸대기 맞았으니까 가는데 또 망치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응.
발자국만 더 움직여봐. 아주 죽여버릴 테니까. 죽여봐 이 씨발놈아.
여기서 형사도, 형사, 이 형사.
어우,
어이, 꺽다리.
어우, 한 번 나왔어.
예, 꺽다리 이건 애드립입니다.
이 씹새끼야.
이거 진짜 존나 웃겨.
너 공부법 이 새끼가.
야, 이 깡패 새끼들아.
잠깐만, 잠깐만. 형사님 딱 등장하기 전에 한번 끄고.
등장하기 전에 얘기해야 돼. 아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인상이랑 재준이랑 완전 어렸을 때부터 친구란 말이야.
음.
진짜 20년이 넘었어. 뭐 거의 30년 가까이 친구인데 보면 둘이 티키타카가 되게 좋아.
그렇지.
저희끼리 단톡방이 있어요. 장난치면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지금도 댓글에 써놨어. 인성이가 3초면 끝난다고. 재준이 그 밑에 2초 2초면 끝난다고.
아니, 얘가 실제 상황이, 실제 스파링하면 어떠냐고 물어보길래.
음.
내가 심판 볼게. 하수아비 vs 양폴레옹 스파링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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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했는데 인성이가 양폴레옹이 3초 본다. 재준이 2초 본다.
나는 지금 이 안녕차차의 질문에 하수아비 벌써 양폴레옹이 내 이름이 뒤에 있는 것도 기분이 나빠.
응. 아, 그치.
야, 앞에
양폴레옹 대
그러면 이게
가야 돼.
하수아비인데. 그만들 좀 싸워라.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
심지어 맛도 없어요, 씨.
아니, 열심히 했는데.
뭐야?
입술이 떨리더라고.
너무 어색해. 어색해.
<laughs> 아니, 근데 연기가 어색해 보이진 않아.
긴장해서. 연기랑 안 맞아.
내 얼굴이 떨리더라고.
언제 그랬을까?
아, 이분은 진짜 연기자들은 확실히 틀리더라고 보니까.
와, 연기 틀려.
야, 진짜.
야, 저기 너 빨리 들어가.
근데 엄청 많이 나오시는 분이잖아.
음.
많이 나오지.
얼굴 아마 거의 다 알걸? 야, 표정이 진짜 리얼하셔.
아직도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녀?
그러니까 표정.
야, 니들 싸우지 마라.
목소리도.
음.
야, 마이나, 감을 잃지 마라.
힘 있는 형사 앞에선 사실 뭐, 예, 현실적인 모습 아니겠어요?
맞아. 어쩔 수 없지. 바로 잡혀가니까.
그리고 이 새끼들아, 육개장이 이게 뭐냐? 씨발 5만 원이나 냈는데. 야, 이씨, 눈깔들 안 풀어?
그애들 안 풀어.
눈깔들 안 풀어.
세 마디. 세 마디!
야, 눈깔들.
이 편 세 마디다.
회상씨 나오네.
이거 나 볼 때.
야, 코털.
야, 좋다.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이렇게 좋았던 사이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파스푸드지 여기?
근데 여기가 진짜 야장 이렇게 깔고 먹는데 사람들이 궁금할 수도
그렇죠.
음, 음,
있는데 여기가 진짜 진짜 분위기 좋거든.
여기가 어떻게 된 거냐면 촬영하다 이제 놀러 갔었어. 근데 월미도 원래 인천이 명소가 이제 월미도 뭐 을왕리 이러잖아.
음, 음, 음,
근데 아 막 이제 너무 사람들이 많고 이러니까 촬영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이제 나랑 코트 형이랑 같이 차에 있는데 어디 없는데 형 진짜 기가 막힌 데가 있다.
음,
어디에서 화수부두라고 있는데.
음.
그러고 이제 또 나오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된 건데 가면은 이제 양폴레 형 술 안 먹잖아.
아, 좋다. 음,
우리 같이 이제 술 좋아하는 사람들 가면은 그냥 이 뭐라 해야 되지? 이 풍경의 한 잔이야.
음.
풍경의 한 잔.
음,
또 바닷소리의 한 잔.
음. 좋아 여기.
소주 도둑이지.
음.
음.
내가 술이 이제 나를 먹어버리는 스타일이야. 나 술 먹고 바보 되는 스타일이야.
<laughs> 어,
무조건 취해. 화수부두 여러분들 한번 가보세요. 화수부두. 여기서 디테일은 건다는 빨간 소주다.
어, 그렇지.
뚜껑에 빨가잖아.
아, 같은 장소에서 다 커서 이제 다시.
친구는.
어. 자, 이거는 덩어리 두 분이 엄태용이네.
음.
한 명은 뒷모습만 봐도 알겠어. 아, 강패.
음.
강패가 아까 12시에 가자! 어? 10시에 가자! 안 돼! 12시에 가자! 이래서 갔잖아. 갔는데 그 이후에 지금 첫 장면. 배에 칼 맞고,
갖다 뺑긴 거지.
음.
붕대 감고, 배에 칼 맞고, 지금 갑자기 트렁크에 실려서 온.
그치.
와, 배에 칼을 맞고.
내가 여기서 아까 오게티 하나 단톡방에 얘기했는데 코털 파잖아 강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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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 무대와리 가운데 춘천 생활식당
<laughs> 누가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보니 마인 형님.
마인형.
마인 형님이 앉아 계신다.
여기서 또 담근 건가?
그럼 마인 형님이 안 담갔다. 어.
소식 못 들었어?
제작진 쉽.
아니요, 전 아니요.
코털 죽었다.
안녕 차차. 여기까지.
음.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는 요번에 내가 나왔잖아, 까메오로.
어때 느낌이?
항상 그랬어. 이게 대본 있으면 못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실시간이잖아, 항상.
그건 진짜 잘하는데 말. 어.
나는 그건 말이 잘해. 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성훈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뭐 경임을 당해서 오셨고 뭐 가갖고 야 이 개새끼야 뭐
음.
어.
안 불해 뭐 이거는 잘하는데 대본만 보면은 동화생이 돼가지고.
어. <laughs>
에이씨 막 이러고 눈 깜빡깜빡깜빡 이게 내가 이게 제가 안구건조증이 심해 이게 눈 깜빡이는 게 버릇이에요.
음. 어.
뭐 사람들이 뭐 FBI 수사기법 막 거짓말을 하는 사람 눈을 깜빡인다는 그게 아니고 내가 약간 이게 틱 이런 것처럼 눈 안구건조증 눈을 많이 깜빡 이렇게 술 먹으면 더 심해지고 그날 거기서 촬영하면서도 이제 긴장을 하니까 제가요 <laughs> 이렇게 막 한 거야.
어.
진짜 막 엄청 진짜 그랬었어. 아 못하겠더라고.
근데 내가 보니까 대본이 진짜 중요한 게 어느 정도는 애드립을 하는 줄 알았어. 왜냐면 배우들이 애드립을 연기 많이 하니까.
음.
근데 걔네는 베테랑인 거고 우리는 뭐냐면 OS라 그러더라고.
음. 음.
똑같은 대사를 너에서 한번 찍고 이렇게 한번 찍고
어.
맞아 맞아.
그렇지.
풀 샷으로 한번 찍고 이러니까는 그 대사가 틀려지면은 이거 잘라붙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
어. 계속 똑같이 쳐야 돼, 대사를. 어. 어.
편집점 잡기가.
맞아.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대사가 딱 그 외워서 딱 그걸 넣은 것 같아.
되게 잡혀야 된다.
그냥 조금만 변조돼도 안 되더라고.
근데 승원이 너 얘기한다시피 너 대사할 때 풀 샷도 찍고 아까 풀 샷으로 나오더라고 화면이. 너 OS도 찍었어. 가까이 너 얼굴 확대해서도 OS가 하나도 안 나와.
그치. 그치. 내가 자꾸 눈을 깜빡하고.
왜냐면 내가 봤는데 입이 떨렸거든.
그리고 긴장해가지고 여기가 있잖아.
입이 막 떨렸어 여기가.
막 긴장 눈 아래가 막 이렇게 경련 일어나는 거야.
여기 눈 아래가 완전 경련이 일어나더라고. 그러니까 풀 샷으로는 그냥 대사는 잘 치니까 티가 안 나네.
긴장해가지고. 그렇지.
근데 OS였으면 이게 장난.
여기도 떨려. 여기도 떨려. 뭐 다 떨려. 이거 손 어떻게 되나?
야, 형사가 저기 건달들한테 쫄았다는 그 깊은 연기를 한 거 아니야?
손이. 오. 실제로 했으면 실제로 딱 잡았으면 바로 잡더니 딱 했는데 연기를 하려고 하니까 내가 안 해봤으니까 너무
<laughs>
아, 그것도 그렇고 너가 연기를 하잖아.
너무 어려웠어.
그럼 우리도 다 어차피 친구들인데 너가 연기하는 건 이제 첫 도전하는 거 처음 보는 거니까는 얘 연기할 때 다 친구들이 삥 둘러가지고 카메라 뒤로 뚝 둘러갖고
음, 그렇지. 맞아, 다 맞아.
맞아.
저 새끼 어떻게 하나 이렇게 쳐다보는데 씨발
어,
맞아.
이거 어떻게 연기해 이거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또 인성이 막 이렇게 보잖아. 그 얘는 막 인상 존나, 존나, 존나 잘해.
음.
근데 속으로 이 새끼 너무 잘하는데 근데 존나 웃긴 거야.
<laughs> 어, 웃기지, 웃기지.
막 속으로 아, 이 새끼 존나 잘한다. 얘 진짜 잘하는데 너무 웃기는 거야 내가.
어,
근데 여기서 웃으면 이게 다 날라가잖아.
그럼,
몰입도가 깨지는 것
몰입도가
어,
같고.
깨지니까.
맞아.
그러니까 웃으면 참아야 되지, 연기는 해야 되지. 앞에서는 잘하는데 속으로 웃고 있고 난 너무 웃긴데 웃으면 참아야 되는데 대사도 해야 되고 상대방 눈치 봐야 되고 이러니까 혼자서 여기서 하다가 두다다다
<laughs>
나는 여기서
이렇게.
뭐 그랬지.
얘기를 잘 지금 내 분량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 빨리 얘기하고 싶어. 아, 어떤 역할인지.
얘기할 수 없지만 나
근데 아직은 안 돼. 아, 그러면 리뷰를 또 몇 개 그냥 간단하게 좀 읽어보고 선풀과 악플이 있는지. 아, 찐형님 연기 찐이네요. 마인형님 연기에 대한 게
엄청 엄청
맞아 맞아.
칭찬이 엄청 많아.
난
나 댓글도 이거 금방 보는 것 같아. 200 몇 개 지금 달렸는데
안녕첫차 귀여워. 이거 누구야? 너 아는 사람이야?
난 진짜 아니야. 왜냐면은 내가 내 거에다 이거 홍보하려고 태그를 걸어놔서 그래도 나름 20만 유튜버기 때문에 우리 팬들이 좀 좋은 선풀 달아줬을 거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코털 형님 죽으면 무슨 맛으로 보나 이런 게 너무 많은 게 역시 코털 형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인기는 실감하지.
코털 형 살려내라 연장 챙기기 전에 코털 형님 죽으면 드라마 끝나는 거 아닌가. 와.
그 야생마에 대한 연기도 칭찬이 엄청나게 많아.
야생마 그 자체라고.
하수아비 연기 뭐야, 개 잘하네. 이거 직원분이시고.
와, 근데 진짜 점점 악플이 없어져. 점점 우리가 가장 기대했던 댓글이 이런 거야.
맞아.
이 편을 보고 느낀 건데 큰형님이 몰래 코터를 잡고 마인이 잡은 것처럼 그림을 그렸다. 이렇게 사람들이 누가 범인인지 누굴까를 계속 이제 추측하게 하는 게 우리가 되게 원했던 그림이잖아. 댓글에서 이제 그런 댓글들이 보이네.
야, 형사 연기 씨 크게 이러는데. <laughs> 이거 뭐야?
형사 연기 뭐야?
씨 이거 뭔 뜻이야?
속상하고 어디에 있구만, 어디에 있나?
<laughs> 쓰레기 뭐 이런 거.
50분. 아, 근데 형사 연기 여기서는 내가 아닐 수도 있어. 왜냐면 그 반장님 얘기하는 걸 수도 있어.
그렇지.
너무 잘한다.
아, 그럴 수 있어.
그런 의도로 웃은 걸 수도 있고.
그렇지. 야, 야생마 폼 미쳤다. 밑에 야생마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얘 댓글 안 본다 그러지 않았어?
아, 걔 다 보는 거야. 다 달아.
<laughs> 뭐야, 야생마 키 160 안 되면 여기는 댓글 안 달았어.
그치?
<laughs> 영화로 치면 평점 5.6 수준. 어우, 감사합니다.
그 정도 많이 높은 거지.
어우, 너무 높다. 하수아비 존나 허수아비 같네.
<laughs> 저는 솔직히 마계도시 리뷰도 재밌지만 다음에 우리 하수아비 씨가 왔을 때, 재준이가 왔을 때 두 분의 이제 스파링 얘기는 꼭 다음에 제가.
<laughs> 또 어땠어요? 3화까지 보신 소감. 우리 룡케이.
아, 나는 너가 왜 나는 언제 나오는가에 대한 몰라.
몇 화에 나오는 거야, 근데? 아, 아직 몰라?
지금 엄마 아빠가 도대체 언제 나오냐고.
그러면은 너 나오지?
응.
그 넌 어디 조직이야? 마인파야, 코터파야?
오늘도 어떻게 또 3화를 이렇게 재밌네. 또 모이니까 확실히 재밌고. 자, 그럼 오늘 리뷰는 또 우리 84 친구들과 함께한 이 소중한 시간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고, 다음에 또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계도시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양폴레 형
자, 지금까지 이승원 대표였습니다.
저는 나름 채널 룡케이TV라고 있긴 있는데 한번 봐주세요.
인사해야지.
<laughs>
양폴레옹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
<laughs>